여진족은 그를 대호, 즉 큰 호랑이라 부르며 두려워했다.
아리랑, 아라리요, 역사의 모든 것.
최윤덕이 압록강의 서쪽 국경을 완성했을 때 조선의 북방 정벌은 아직 절반밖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더 거칠고 더 강력한 여진족이 버티고 있는 두만강 유역. 성군 세종은 이 위험한 임무를 붓을 든 문관 출신의 한 남자에게 맡깁니다. 이것은 두만강의 맹수들을 잠재우고 조선의 북쪽 국경을 완성한 호랑이 장군 김종서의 이야기입니다. 김종서는 본래 무장이 아닌 뛰어난 두뇌를 가진 문관이었습니다. 세종이 가장 아꼈던 학자 집단, 집현전의 핵심 인재였죠. 하지만 세종은 그의 학자다운 꼼꼼함과 원칙주의적인 성격 뒤에 숨겨진 호랑이 같은 용맹함과 결단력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세종의 명을 받은 그는 함길도 관찰사가 되어 북방으로 향합니다. 하지만 그는 바로 칼을 빼들지 않았습니다. 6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직접 국경지대를 샅샅이 누비며 지형을 익혔습니다. 여진족 부락 깊숙이 정탐을 보내 그들의 약점을 파악하고 백성들의 고통을 직접 들으며 완벽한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북방의 모든 것이 그의 머릿속 지도에 들어왔을 때 비로소 호랑이는 발톱을 드러낼 준비를 마칩니다. 1433년 마침내 김종서의 군대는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그의 전략은 치밀했고 공격은 무자비했습니다. 그는 여진족의 본거지를 직접 공격하여 그들을 두만강 북쪽으로 완전히 몰아냈습니다. 그의 이름 앞에 여진족은 공포에 떨었고 큰 호랑이라는 별명은 이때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빈 땅 위에 조선의 새로운 국경선을 새겨넣기 시작합니다. 두만강 남쪽 유역의 핵심 지역에 온성, 종성, 회령, 경원, 경흥, 구령, 바로 육진이라 불리는 6개의 군사기지를 설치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승리가 아닌 영토의 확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영토 개척에는 큰 희생이 따랐습니다. 김종서는 사민 정책을 통해 남쪽 지방의 백성들을 춥고 위험한 북방으로 강제 이주시켜 새로운 땅을 지키고 개간하게 했습니다. 수많은 백성들의 눈물이 새로운 국경의 밑거름이 된 것입니다. 육진 개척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이룬 김종서는 한양으로 돌아와 좌의정의 자리에 오릅니다. 세종에 이어 왕이 된 문종은 병약했던 자신을 대신해 김종서에게 국방과 군사 문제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죽는 순간 자신의 어린 아들 단종을 김종서와 황보인에게 부탁하며 눈을 감습니다.
부디 이 어린 왕을 지켜주시오. 북방의 호랑이는 이제 왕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수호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강력한 힘과 꺾이지 않는 충심은 또 다른 호랑이의 야심을 자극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왕의 숙부 수양대군이었습니다. 그는 김종서를 자신과 옥자 사이에 가장 큰 걸림돌이라 여겼습니다. 1453년 10월 수양대군은 계유정난을 일으켜 김종서의 집을 기습합니다. 북방의 호랑이는 평생을 바쳐 지켰던 나라의 수도 한복판에서 정치적 암투 속에 아들들과 함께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고 맙니다. 북방의 호랑이 김종서는 그렇게 허무하게 쓰러졌습니다. 그가 피로 그린 두만강의 국경선은 완성되었지만 그 위대한 업적 뒤에는 백성들의 눈물과 영웅들의 비극이라는 깊은 그림자가 남아있었습니다. 마지막 4화 피로 그린 국경선, 그 빛과 그림자 편에서 계속됩니다.